할렐루야. 오늘 하루를 주님께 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나의 신앙을 고백함으로 금일 첫 예배 시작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릴 때 마음을 다하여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율법학자들 가운데 한 사람이 다가와서 그들이 변론하는 것을 들었다. 그는 예수가 그들에게 대답을 잘하시는 것을 보고서 예수께 물었다. 모든 계명 가운데서 가장 으뜸되는 것은 어느 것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첫째는 이것이다. 이스라엘아, 들어라. 우리 하나님이신 주님은 오직 한 분이신 주님이시다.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여 너의 하나님이신 주님을 사랑하여라.
둘째는 이것이다. 네 이웃을 네 몸같이 사랑하여라. 이 계명보다 더 큰 계명은 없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예수께 말하였다. 선생님, 옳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그 밖에 다른 이는 없다고 하신 그 말씀은 옳습니다. 또 마음을 다하고 지혜를 다하고 힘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자기 몸같이 사랑하는 것이 모든 번제와 희생제보다 더 낫습니다. 예수께서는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그 뒤에는 감히 예수께 더 묻는 사람이 없었다. 우리는 지난 시간 으뜸 계명에 대한 예수님의 설명에 율법학자가 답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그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그 말씀에 옳은 말씀입니다 하고 동의하고 인정했습니다. 거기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사랑이 모든 번제와 희생제보다 더 낫다는 말을 덧붙였습니다. 이것은 구약 성경에서도 강조하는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왕의 불순종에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말씀을 따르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습니다. 라고 답했었습니다. 또 호세아는 선포합니다. 내가 바라는 것은 변함없는 사랑이지 제사가 아니다. 불살라 바치는 제사보다는 너희가 나 하나님을 알기를 더 바란다. 또 이사야가 일 장 십일 절에서 말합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무엇하러 나에게 이 많은 제물을 바치느냐? 나는 이제 숫양의 번제물과 살찐 짐승의 기름기가 지겹고 나는 이제 숫송아지와 어린 양과 숫염소의 피도 싫다. 하나님께 가까이 가기 위한 제물, 이 제물이 싫어졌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십구 절에서 덧붙입니다. 너희가 기꺼이 하려는 마음으로 순종하면 땅에서 나는 가장 좋은 소산을 먹을 것이다. 즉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기꺼이 하려는 마음입니다.
모두가 제사와 재물에 눈이 멀었을 때 하나님께서 마음, 그 중심을 가르치셨던 것처럼 예수님이 그 가르침을 이 율법학자에게 주셨으며 이 율법학자는 그 가르침을 제대로 알아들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반응하십니다. 삼십사 절입니다. 그가 슬기롭게 대답하는 것을 보시고 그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다. 그 뒤에는 감히 예수께 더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 사람의 대답은 슬기로운 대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 나라에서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일로 예수님께 더 이상 시험하러 곤경에 빠뜨리려 질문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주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율법학자의 질문과 그 대답에 주님은 답해 주셨고 그의 반응에 슬기롭다 칭찬하셨으며 하나님 나라에 멀지 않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율법학자의 입장에서 개인적으로 참으로 복된 자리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질문과 답을 계기로 더 이상 예수께 감히 묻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와의 대화가 다른 이들에게 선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 예수님을 적대시하고 곤경에 빠뜨리려는 자들을 물리치는 역할을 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마음으로 주님을 사랑하고 입술로 시인함으로 주님의 사역을 돕는 배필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